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를 맞아 오도창 영양군수는 일월 구일 영양군청에서 언론 간담회를 열고 민선 팔 기 전반기 성과와 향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오 군수의 민선 팔 기 전반기 성과를 듣겠습니다.
저희들이 구백구십사 명까지 확보했습니다. 농자급 대행반 확대 운영, 일자리 지원센터 운영 등으로 일손 부족 문제를 드는 데 많은 노력을 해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셋째, 생활인구 유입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관광개발에 노력하였습니다. 자작나무숲 관광지 명품화 사업으로 지난해 통계를 내보니까 십, 그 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치유누리길 조성, 밤하늘 청정 에코촌 조성 사업 추진, 또 장구매기 습지 복원 및 국가 습지 보호지역 지정으로 생태관광 일 번지 이미지를 확보를 해왔습니다. 아, 삼지수변공원 보행자 자전거 둘레길 조성, 반변천 수빙 둘레길 조성 등 자연과 관광이 어우러진 그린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 박차를 가해왔습니다. 축제 분야에서도 지역 특색을 갖추기 위해 집중을 했습니다. 우리 군 대표 축제인 산나물 축제는 이천이십사 년 경북 우수축제 선정 및 방문객 십이만 명 달성, 경제적 파급효과 육십억 원을 달성하였고, 영양고추 핫페스티벌은 약 사십억 원의 매출과 삼백억 원 이상의 광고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처음 개최된 꽁꽁 겨울축제는 삼만여 명의 관광객이 방문해 우리 군을 대표하는 겨울축제로 발돋움하는 등 특색 있는 소규모 축제들을 성공적으로 개최해왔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꽁꽁 얼음 그 겨울축제는 성황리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호남권에서는 유일한 우리 지역입니다. 넷째, 안전하고 살기 좋은 영양을 위해서 정주 여건 개선에 힘을 썼습니다. 편안한 노후생활 기반 조성을 위해 경로당 신축 및 개보수, 또 노인복지관 운영을 지원해왔고, 동부리 농촌 공간정비 사업을 통해 유해 시설을 철거하고 대연회장을 갖춘 복합 커뮤니티센터를 조성해 읍내 정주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밑바탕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영양읍 일월면 수비면 일원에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설치를 지원하고, 또 수비면 발리리 일원 그 면소재지 그 엘피지 배관망 사업을 한 사십억 원 이상 들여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에너지 복지를 실현하는 데 앞장서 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청기면 다목적, 다목적 실내체육관 건립, 인도와 골프장 확충 등 공공체육시설 확충해서 국민들께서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섯째, 모든 분야의 기본인 교통망 확-, 교통망 확충에 온 힘을 쏟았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염원인 국도 삼십일 호선 선형 개량 사업은 구백이십억에 출발해서 지금 예산 천육십팔억 정도를 예산을 확보해서 추진하고 있고, 금년도 예산을 십칠억을 확보를 해서 아마 토지 보상 절차가 진행되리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천 현리 영양, 영양 진입 구간 위험도로 개량, 교차로 개선 공사도 정상 추진 준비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군의 관문 관광지인 선바위 관광지는 이 차, 이 차로 교량을 건설하고자 공사를 지금 착공해 놓은 상태입니다. 영양을 외부로 더욱 원활하게 이어줄 답곡 터널과 자리목 터널이 이천이십삼 년 개통된 이어 때에 이어 작년 유월에는 지방도 구백이십오 선 예안 청기구간 확포장 공사도 마무리되어 교통 요지에 한 발짝 다가서고 있습니다. 앞으로, 앞으로도 국민의 안전과 이동권을 최우선으로 삼아 교통오지에서 교통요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아프리, 아프기 전에 예방하고 소외 없이 지원받는 보건복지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아, 국민건강검진비 지원 사업은 우리 군을 대표하는 복지사업으로 자리를 잡아 작년 한 해 아, 천팔백이십 명의 주민이 혜택을 받았으며 오지마을 건강사랑방과 바로민원 처리반은 불편한 국민들을 찾아다니며 보건 사각지대 해소에 노력해 왔습니다. 다음은 민선 팔 기 후반기를 맞이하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난 민선 칠 기부터 닦아온 소속들을 바탕으로 행복한 삶의 터전, 영양군을 만들기 위해 군정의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아, 이를 실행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군정 추진 방향 여섯 가지 과제를 설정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소멸위기 극복과 새로운 영양의 미래를 달성할 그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정말 칠십 년대 칠만여 명에 달하던 우리 군 인구는 현재 일만 오천삼백여 명으로 인구 소멸 지역의 가장 큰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영양군은 그래서 전국 최초로 난민 재정착 시범 사업으로 유엔 난민기구를 통해서 미얀마 난민 사십 가족 정도를 우리 군에 정착시켜 농촌에 적합한 새로운 인구 증가 모델을 제시하겠습니다. 또한 모든 전입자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의 전입 축하금과 주택 임차료를 월 십만 원씩 삼 년간 지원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가론 영양출장소 개소에 이어 금년 삼월 문을 열게 될 영양소방서에 소방공무원 백육 명이 근무하게 되면 정주 인구 증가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작년에 유치한 양수발전소 개발을 통해 백오십 명의 일자리 창출과 십여 년간 건설공사에 많은 인력이 투입되면 숙박시설, 식당 등 외식업계가 활기를 되찾을, 되찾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그간 청년들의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해 국민 공공임대주택 백오십 세대 공급과 노후 현대연립주택 매수, 삼백 세대 규모의 바디들 주거단지를 새로 조성할 계획을 갖고 지금 현재 그 간접 그 에스오씨를 하나하나 구축해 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지방소멸 대응기금으로 영양읍의 체류형 전원마을 십 호를 완공을 해서 지금 우리 멸종위기종 복원센터에 그, 즉 그 임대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청기면에 정주형 작은 농원 이십 호와 임대농장을 조성해서 귀농 귀촌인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영양 인구가 만 오천삼백 명에 이제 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월쯤이면 만 오천 명이 붕괴될, 무너질 위기에 지금 직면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군 주소갖기 운동을 전개를 제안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언론인 여러분도 영양의 주소를 많이 갖고 수 있도록 많은 홍보와 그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농업혁신으로 풍요로운 영양을 달성하겠습니다. 농업은 우리 군의 뿌리이자 미래입니다. 이상기후, 고령화에 대응한 고추 생산 기반 확충을 위해서 노지 고추 스마트 영농 기반 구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 년 목표로 저희들이 그 스마트 농업을 그 제 노지 고추에 도입하는 방법을 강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석포 함해 논 범용화 용수 공급 체계 구축으로 정말 물 걱정 없는 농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이 사업이 당초 백사십육억에 출발했습니다만 설계는 한 이백십오억으로 늘어나게 됐고요. 농림부에서 굉장히 관심을 갖는 사업으로 아, 됐, 될 것입니다. 아마 이 사업이 되면 대한민국 최고를 자랑하는 배추를 생산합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그 저수지물을 걸러서 자동으로 그, 그 꼭국수를 통해서 자동 그 단위로 공급하는 이런 정말 선진화된 그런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엽채류 특구 지정 전문단지, 과실 전문 생산단지를 조성하고 채소류 스마트팜을 확대해서 새로운 농업 특화작물을 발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히 스마트팜 관련해서는 아, 우리 일월면 도곡리 지역에 저희들 그 어수리, 어수리 우리 스마트팜 지역을 대규모로 조성해서 소득 작목으로 갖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일손 지원 사업들을 확대 운영하고 농업 근로자 기숙사를 팔십오 명을 우리가 귀가할 수 있는 시설을 입안면 소재지에 갖춰놨습니다. 그리고 공공형 계절 근로자 이주중개센터로 활용을 해서 일손 걱정 없는 농업 환경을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농가는 농사에만 전념하고 유통은 군이 책임질 수 있도록 로컬푸드 활성화, 선바위 관광지의 복합 문화형 농수산물 직판장을 조성을 지금 준공해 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농산물 유통시설 신축과 또 우수 농산물 규격 출하를 위한 상품성 재고 지원, 농산물, 가-, 농산물 가공시설 운영, 잡곡류 가공시설 운영으로 우리 농산물의 표준화 및 브랜드화를 이루어내겠습니다. 그리고 토곡지구 소규모 농촌용수 개발사업, 채소류 비가림 지원, 농업인 안전보험료 지원, 농작물 재해보험 자부담 경감으로 재해가 와도 아, 농업 걱정 없도록 힘쓰겠습니다. 세 번째, 머물고 싶고 다시 오고 싶은 영양을 만들겠습니다. 영양군은 생태관광 중심지로 거듭나기 위해서 영양자작나무숲에 에코촌 조성 사업을 포함한 생태관광지를 지금 한참 조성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작나무숲 방문객 편의를 위해서 숙박동, 다용도 시설, 그다음 공원을 포함한 삼만 제곱미터 규모의 한 백이십육억이 소요됩니다. 이런 에코촌 조성 사업도 올 상반기에 착공시키겠습니다. 토지 보상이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왔습니다. 그리고 자작나무숲 진입로에 오십억을 투자해서 산촌 오피스, 우드스테이, 숲 캠핑장 등 그 조성 사업 설계를 올해 마무리 짓고요. 전망대와 쉼터, 산림욕을 즐길 수 있는 야외 풍욕장, 명상데크, 족욕장을 갖춘 칠십오억 규모의 국립치유의 숲을 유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숨쉬는 힐링 스파 온천을 조성해서 명실상부한 전국 최고의 힐링 명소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한 국제 밤하늘 보호공원에 오로라돔과 낮에도 머물고 싶은 야외 정원, 커뮤니티 센터 공간을 백이십억을 투자해서 조성할 계획이고, 또 삼만 제곱미터 규모의 칠성리에 오토 캠핑장을 상반기 내에 착공해서 숙박 이용권을 고향사랑 기부금 답례품으로 활용을 해서 관광객을 끌어모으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파크골프장 확충과 함께 입안면 일원에 아홉 홀 규모의 공공형 골프장 조성에 나서서 생활 인구 유입 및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또 남이정 누각, 약수터, 휴미락 정원 및 식당, 위락시설을 포함한 선바위 소규모 관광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관광진흥법이 개정돼서 이제 저희들도 그 관광단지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관광단지에는 그 숙박, 음식, 위락시설이 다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시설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고립의 끝에서 새로운 연결의 시대를 열어 사통, 사, 사통팔달 더 가까운 영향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올해는 정부의 제삼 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이 확정되는 가장 중요한 해입니다. 그간 남북 구축 고속도로 조기 건설을 위해 민관 그리고 관련 지자체와 협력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는 경북과 강원의 열 개 시군이 뜻을 모아서 남북 구축 고속도로 추진 협의회를 발족시켰습니다. 또 작년 팔월에는 남북 구축 조기 건설 촉구를 위한 만인소 운동을 추진했습니다. 그래서 열 개 시군에 일만 오천여 명의 목소리를 모아서 국토부에 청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건의와 청원이 다른 거는, 건의는 그냥 우리가 요구에 끝나지만 청원은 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청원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금년 상반기에는 열 개 시장 군수니 지역 국회의원들과 합심해서 전문가 국회에서 세미나 개최, 또 촉구 성명서를 발표하는 자리를 만들어서 정부와 정치권의 호응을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동서를 잇는 안동, 예안, 영양, 영해 단선 철도망 사업도 제오 차 국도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경북도와 함께 국토부에 지속적으로 건의를 하겠습니다. 이 사업을 위해서 안동시장과 제가 국토부를 국장을, 담당 국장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필요성들을 건의를 했고 지금 현재 국토부에 신청해 놓은 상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양 진입로 구간 터널화입니다. 아마 군부대인데 이게 도로 사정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국토부의 예산을 우리 영양군이 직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설계를 하고 토지 보상해서 빠른 시일 내에 우리 터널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영양읍 관문도로 사 차선 개설 사업도 환경영향 평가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게 마치면은, 어, 착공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방, 지방도 구백십팔 호선 도곡 당리 터널 사업도 지금 설계는 거의 완료 단계로 이제 보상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구백십칠 호선 무창 기산 구간입니다. 아, 여기는 미개설 구간 한 육 킬로미터를 확포장해서 정말 도로를 잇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또 석포 답곡, 그래서 그 석포 면소재지까지, 아, 도로 확포장도 저희들이 이미 그 경상북도에서 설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빨리 완성해서 저희들 외부와의 통하는 길을 좀 좁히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령 산내 위험도로 개선 사업도 안동시와 그 이제 최종 결, 설계를 마치고 이제 일회 추경 때 예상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군도 팔 호선 칠성 구간입니다. 선형개량과 내부 교통망 개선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쾌적한 정주 환경을 조성해서 일상이 편안한 살기 좋은 영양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바디들 주거단지 기반 조성 사업과 농촌 협약 사업을 통한 버스 터미널 복합화를 추진하고, 아, 동부지구 농촌공간정비 사업을 통해서 모든 국민의 문화복지 혜택을 누리기 위한 컨벤션 센터도 원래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미 관계자들이 선진지 견학을 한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양공공도서관 준공, 영양초등학교 운동장 지하 공영주차장 조성도 올해 마무리 지어서 정주 여건 개선과 주민 편의 증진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방서 건립은 거의 일월 달에 그 건립이 되고요. 삼월 달에 개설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자연재해 위험지구 정비도 한 오백억 원 이상을 투입해서 위험지구 개선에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구지구 급경사지 붕괴 위험지구 정비 사업도 이제 한참 공사가 진행 중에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소하천 정비 및 유지보수 등의 추진으로 재해로부터 자유로운 영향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복합 실내체육관 건립을 우리 그 공설운동장 그 농구장 코트 있습니다. 여기에 그 배드민턴 여덟 면 규모의 복합 체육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설계를 마무리하고 이제 원래 좀 발주가 가능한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읍면단위 실내체육관 건립, 또 감북골 국공장 조성 등 공공시설, 공공체육시설 확충에도 확충해서 국민들께서 더 가까이서 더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체육 인프라를 마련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외됨 없는 따뜻한 영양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칠십 세 이상 대중교통 무임승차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그 무임승차 제도를 하고요. 내년부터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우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시스템을 가지고 그, 그 시스템을 갖추고 정상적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우리 업체와 협약을 해서 예산 절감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겠습니다. 다음은 보건소 내 수중재활센터를 본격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아마 수중재활센터는 전국 이백이십이 개 기초자치단체 중에서 최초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양은 수중재활센터가 왜 필요하냐면은 이 밭농사를 짓던 분이 주가자 보니 근골격계 어른들이 이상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의 편의 제공을 하고 의료 시스템을 갖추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십 세 이상 국민건강검진비 지원 사업을 이 년에 한 번씩 하는 사업을 꾸준히 전개하고 앞으로도 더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대상 표준 무료 예방접종, 아, 지역사회 맞춤형 치매통합관리 서비스 제공 등 어르신 맞춤형 안심돌봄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그리고 경로당과 노인복지시설을 확충하고 기 구축된 경로당을 스마트 경로당으로 갖추기 위해서 아마 경상북도에 한 두 번째 됩니다. 아마 성주에 이어서 두 번째 되는 스마트 경로당 사업을 해서 어른들의 이제 그 노인 그 복지를 실현하는 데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언론 관계자 여러분, 푸른 뱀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을사년은 우리 영양군이 새로운 도약을 향해 나아가는 중요한 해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은 언제나 군정의 큰 힘이 되어왔고 아마 큰 힘이 될 것입니다.